안녕하세요. 테슬라 출고 전문 문팀장 프로모션입니다. 테슬라 모델 Y를 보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테슬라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모델 Y long range 가격이 6,099만원으로 지난 4월과 비교해 무려 300만원 인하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모델 Y long range는 고코 보조금 227만원까지 합하면 무려 527만원을 할인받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입니다. 아이오닉 5 EV6와는 200만원 차이밖에 나지 않아 테슬라 브랜드 가치를 고려하면 경쟁력 있는 가격을 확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모델 Y RWD 구매 고객은 기본 보증 기간까지 더해 최대 8년 또는 16만 킬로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업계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9월 말까지만 운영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런 좋은 테슬라 본사 프로모션에 힘입어 저희는 선주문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받은 테슬라 모델 Y 재고들을 저희 전산에 대량 추가해둔 상황입니다. 특히 렌트리스 물량은 현금 할부 물량보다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정부 정책으로 인한 추가 전기차 보조금까지 지급됩니다. 최근 저희 모델 Y 특가 견적이 나왔으니 현금 할부 고객님들은 반드시 렌트리스와 꼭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저희는 전국 모든 캐피탈의 금리를 확인해드리고 있으며 최저가 견적으로 빠르게 모델 Y 계약 가능하십니다. 렌트리스 견적을 설계하기에 따라서 현금 할부보다 저렴하게 내 차로 구입까지 가능한 것이 현재 렌트 시장 상황이니 일단 문의 주셔서 고객님께 딱 맞는 맞춤 견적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캐피탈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구매 재고들은 캐피탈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렴한 캐피탈의 재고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때 테슬라 본사 캐피탈보다 타 캐피탈의 금리가 저렴한 경우가 많으니 캐피탈을 선택하실 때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는 딜러가 계약을 해야 하는데요. 저희 문팀장 프로모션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으며 담당자인 문팀장은 테슬라를 두 대째 이용 중인 테슬라 전문가입니다. 다른 곳처럼 상담하는 사람, 계약한 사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 문팀장이 계약부터 출고까지의 모든 과정을 책임지며 상담부터 관리까지 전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신차 패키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는 느낌있게 신차 패키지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선구매 재고들이 나오기도 전에 완판되었고 현재도 렌트리스 물량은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셔서 상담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테슬라 전국 판매 1등인 것엔 이유가 있습니다. 문의하셔서 충분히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담폼을 작성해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